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뜨앗입니다.
자, 이번에는 일 부에서 하다만 달고나의 추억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거 끝나고도 딴 게임 해볼 겁니다. 이번에는 제가 아니라 친구가 플레이 해볼 건데요. 자, 시작! 할 말이 없네요.
맞아요.
얘기하면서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소다에 찍고 그리고 이렇게 섞어줍니다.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 한 열 살 이상 분들은 달고나에 엄마 몰래 국자에다가 달고나 해보신 적 있을 텐데, 가족 아빠분들이랑 아빠분하고 같이 좀 더 눌러야 되고 해보신 적 있을 텐데, 로켓으로, 자, 로켓으로 해보신 적 있다는 건 아니고 해보신 적 있을 것 같으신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는 그냥 사 먹으면 비싸고 집에서 해먹는 게 낫습니다. 자, 과연, 과연 수를 받을 수 있을 것인지. 여러분, 그리고 오늘 찍는 모든 영상들에 나오는 것 같지만 감기 조심하세요. 저 진짜 기침 안 끊깁니다. 계속 나옵니다, 기침이. 거기까지 자르면 안 되는데. 괜찮아요. 아직 여기에 시간이 남아있어요. 시간. 어우, 기침이 나와서 화면이 좀 흔들렸네요.
오!
아, 아깝다. 그래도 오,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인데? 자. 아, 사 점 만점이구나. 삼 점 오 점이면 뭐. 자, 다음 거는 뭘 해볼까요? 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네.
뭐 해보고 싶으세요?
벽돌 깨기.
벽돌 깨기, 이거요?
네.
이건 저도 안 해봤어요. 어, 뭐임?
뭐임?
잠시만요. 이거 오류 아니고요. 이거는 잠시만요. 레아, 잠시만요. 자, 이번에는 친구가 이번에도 역시 하는 거고요. 잠시만 화면을 좀, 이거 오류는 아니고요, 지금. 자, 오류가 아니었습니다. 방금 거는 손으로 가려서 그래요.
자, 게임 방법. 우주에 떠있는 벽돌을 격파하는 게임이에요.
우주 몬스터들을 처치하면 레벨업이 돼요.
좌우로 이동해요. 아이템을 사용하세요. 바, 바에서 레이저가 발사돼요. 바의 길이가 늘어나요.
생명이 한 개 늘어나요. 공의 속도가 빨라져요. 공이 바에 자석처럼 붙어요. 공의 속도가 느려져요. 단단한 벽돌도 한 번에 깨트리는 파워, 파워볼로 만들어줘요.
자, 그러면 게임 플레이!
스타트!
Go!
좌우로 이거 방향키로 하는 거라니까. 잠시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아,
이번엔 협동으로 가겠습니다. 네가 움직여. 내가 스페이스바 눌러줄게.
나, 나 못해. 어? 아, 제가 좀 못하네요.
괜찮습니다.
아, 얘 죽여야 되네.
자, 카메라 좀 잠시 바꿀까요? 자리 좀 바꾸겠습니다. 제가 좌우로 왔다 갔다, 그리고 당신이 여기 공 쏘아 올리는 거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우. 자,
이거 오류 아니고요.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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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렵지?
안 돼. 아, 저도 못하네요. 와, 힘든데. 여러분, 이 게임 좀 어렵네요.
뭐? 뭐냐?
아,
뭐야? 이거 사기인데? 오!
맞췄어요? 아, 아깝다.
아, 다 써야 되는데. 자, 자리 바꾸겠습니다.
자, 그러면 딴 거 할래요? 한 번 더 하실래요?
한 번 더요.
자, 그럼 자리 좀 바꿀게요. 어우, 됐네요. 자, 이제 제가 쏘아 올리겠습니다. 이제 하는 방법 익숙해졌을 테니까 어느 정도 둘 다.
예. Go! 이거 뭐니? 아, 이거 어려운데?
좀 어려워요, 그게.
오! 뭐야?
자,
뭐야? 몬스터 왜 이렇게 안 맞아? 오케이. 왜 저기서 나올 것 같은데?
저기서 아무래도 나올 것 같아요, 지금.
곤지암.
곤지암 얘기하지 말라니까 나 무섭다고 말들어도. 자, 받쳐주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들어갔어요. 저 지금 중계가, 중계하는, 중계 엠씨 아닌데, 야구, 야구 중계 엠씨 아닌데 왜 제가 이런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 많이 깼어요, 벽돌을.
아! 오. 오. 야, 그거 눌러! 그거 능력 나올 수도 있어.
아,
그 능력도 나온다고 했잖아.
어.
어, 저거 팔자인데?
음, 파래졌네.
다른 거 하자.
그래. 우리 다른 거 뭐 할래? 자, 내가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
뭐?
하고 싶은 게 타이쿤 기억이 안 나. 그래서 나 이거 잘하는 방법 알거든?
아, 그거?
응. 슈에 라면 가게. 이거 천 원 받기 힘든데 몇 번 받아본 적 있어, 천 원을.
우리 떡볶이 갈래?
그래, 좀 이따가.
어서 오십시오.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방법은 제가 그냥 다 읽을게요. 냄비에 물을 부, 부어야 요리를 시작할 수가 있다. 물을 붓기 위해서는 주전자의 손잡이를 클릭한다. 그리고 원하는 냄비의 안을 클릭해준다. 라면과 스프는 아무 때나 넣어도 되지만 파와 계란은 꼭 물이 끓을 때 넣어야 맛이 있다. 물을 부을 때와 마찬가지로 스프, 파, 계란을 각각 클릭한 다음 원하는 냄비의 안을 클릭해준다. 요리가 다 되면 냄비의 아랫부분을 클릭하여 쟁반에 가져다 놓는다. 라면이 놓여, 놓여지면, 놓여지면 평가가 되고 라면의 맛, 맛에 따라 돈이 적립된다. 그렇게 시간 안에 만 원을 채우면 성공. 남은 냄비는 냄비가 타버렸을 때 대체되는 여분이다. 그러므로 없으면 대체되지 않는다.
내가 플레이해?
아, 내가 자, 자리 좀 바꿀게요. 자, 넌 이 화면을 보지 말고 이 화면을 봐야 돼. 찍을 때 이 화면을. 자, 시작할게요. 카메라도 바꿨으니. 어, 처음부터 망했는데? 천 원 받았죠? 아, 아깝다.
팔백 원?